안녕하세요. 담덕입니다. 어, 오늘은 기업 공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공개란 말 그대로 기업의 내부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외부에 대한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우선 상장이라는 절차를 거쳐서 한국거래소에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상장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거래소에서 정하고 있는 일정 수준의 요건을 충족한 기업들에게 그들이 발행 주권, 그들이 발행한 주권이 증권시장에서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행위를 뜻합니다. 이때 기업은 기업 공개를 통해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로부터 투자금을 모집을 하게 되는데, 법적으로 기업 공개라고 하는 것은 상장을 목적으로 오십 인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자사의 주식을 파는 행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외부 투자자가 공개적으로 주식을 살 수 있도록 기업이 자사의 주식과 경영 내역을 시장에 공개하는 것을 기업 공개라고 하고, 이를 IPO라고 부릅니다. 그림을 보시면 비상장 회사의 경우 한 회사의 주식을 특정 소수의 주주들만 소유를 하고 있으면서 기업을 운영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들만의 리그가 되면서 기업의 성장을 도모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기업의 기술력과 조직력이 갖추어지면 본격적으로 시장 진출을 노리게 되는데, 이때부터 거대한 투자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한국거래소를 통해서 상장을 도모하게 됩니다. 주권의 상장의 종류는 크게 신규 상장, 재상장, 추가 상장, 변경 상장이 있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업 공개는 신규 상장에 해당을 합니다. 한국거래소를 통한 상장이 이루어지면 기업 규모에 따라서 대기업은 어, 코스피 시장을 노리게 되고, 중소벤처 기업의 경우에는 코스닥이나 코넥스 시장으로 진출이 가능해집니다. 흔히 기업 공개를 상장과 혼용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엄밀히 이야기를 하면 기업 공개는 상장의 큰 범위 안에 포함이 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시장인 발행시장에서의 기업 공개는 비상장 회사에서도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지만, 주식 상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시장인 유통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 공개가 필수 조건입니다.
이러한 기업 공개의 유형은 신주를 발행해서 공모하는 신주 모집과 이미 발행된 주식인 구주를 매각을 해서 공모하는 구주 매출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일방적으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IPO라고 하는 것은 신주 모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주를 모집하게 되면 회사의 총 발행 주식수가 늘어나게 되고 발행한 신주만큼 회사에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기업 공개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요약을 해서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일 단계는 사전 준비이고 이 단계는 상장 예비 심사, 삼 단계는 공모, 마지막 사 단계는 상장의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사전 준비 단계와 상장 예비 심사 단계는 기업이 증권시장에 상장이 될 수 있는 필수적인 요건들을 갖추었는지에 대해서 심사를 하는 단계이고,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은 바로 삼 단계인 공모 단계입니다. 처음 비상장 기업이 IPO를 하기 위해서는 한국거래소에 상장을 하기 위한 상장 심사 신청을 하게 됩니다. 상장 신청을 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심사를 하고 심사 기준을 충족하게 되면 승인을 내어주게 되고, 이후 기업의 상장을 도와줄 주관사인 증권사와 함께 증권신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증권신고서에는 어, 기업 내부 정보는 물론이고 공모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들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꼭 읽어보아야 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증권신고서를 제출 후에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수요 예측을 하게 되고, 기업에 대한 관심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경쟁률도 알아보게 됩니다. 만약 경쟁률이 낮다면 기업에 대한 반응이 별로 없다는 것이 되므로 공모가도 낮아지게 됩니다. 수요 예측이 끝나고 공모가가 결정이 되면 경쟁 기업들과의 주가를 비교 분석해보고 적정 가치를 산정한 후에 공모가 밴드를 결정하게 되고, 기관들의 수요 예측을 통해서 적정 공모가가 결정이 됩니다. 기업 주가를 얼마로 할지에 대한 공모가 결정이 되면 기업의 시가총액이 결정이 되고 본격적인 공모주 청약이 시작이 됩니다. 이후 청약이 끝나고 나면 일정 기간 후에 정식으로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게 되고 매매 거래가 본격적으로 개시가 됩니다. 어, 대략적인 기업 공개 과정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장과 기업 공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